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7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믿음은 수단이 아니다 라는 말씀 여러 차례 나눴던 기억입니다. 자신의 존재와 삶을 위해 믿음을 이용한다면 자기 뜻 이루려는 수단밖에 아니다는 거죠. 그렇게 믿음을 이용하는 삶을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요? 오늘 말씀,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 스스로 인간 차원까지 낮아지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우리 하나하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는 얼마나 소중하게 간직하며 얼마나 신실하게 그 사랑에 반응하며 살고 있는지요. 혹 하나님 사랑을 이용하고 있으면서도 모르고 있는 건 아닌지요. 그게 오늘 말씀하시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의 뜻이고, 그런 우리 속을 하나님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요? 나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시려고 모든 영광을 스스로 버리신 사랑입니다. 믿는 자라면 아주 잘 아는 사실이지요. 그런데도 기본적인 지식으로 그치게 되지 않나요? 참으로 어마어마한 사랑, 놀랍고 놀라운 사랑인데 그 어마어마하고 놀라운 사실마저도 그저 알고만 있는 건 아닌가요? 또 하나, 그 놀라운 사랑에 감동하기는 쉽죠. 하지만 그 사랑에 보답하는 일에는 마음 별로 안 쓰는 거 아닌가요? 흔히 받고만 마는 사랑이라고 하죠. 여러분, 믿음의 삶에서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는 일이 무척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주로 거룩함으로 이해하지만 예수님 닮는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사랑이신 하나님, 바로 그 모습을 닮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사랑하기를 닮아가는 거죠. 인간 세계의 조건부 사랑, 차별적이고 수시로 변하는 사랑 차원에서 하나님 차원의 사랑으로 끌어올리시려고 스스로 그렇게까지 낮아지신 겁니다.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사랑하기를 매일 힘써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사랑을 쏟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믿고 구원받은 일은 은혜입니다. 거저 주시는 선물이지요. 그런데 그 은혜를 어떻게 인식하는지의 문제가 남아있죠. 생일 선물 받듯이 누구나 때가 되면 받는 걸로 안다든지, 또 내가 믿었기 때문에 받았다는 공로의식이 있다든지, 아니면 하나님 사랑처럼 하나님의 은혜도 무한하셔서 그냥 주시는 거라고 여기든지 하는 거 말이죠. 이런 의식으로라면 받고만 말게 되겠죠. 이 받고만 만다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내 구원에 머무른다는 거예요. 나만 받으면 된다입니다. 이기적인 믿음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전적으로 우리 죄인들을 위하신 사랑인데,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도록 매일 매순간 성령으로 감화하시고 이끄시는데, 나 혼자 받고만 있다면 보통 잘못된 게 아니죠. 하나님 사랑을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꼭 마음에 새기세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심에 나도 그렇게 사랑하고자 하는 반응이 없다면 일방적으로 받고만 마는 믿음입니다. 사랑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뜻, 참 사랑을 깨우쳐 주시는 그 하나님의 목적에 무관심한 것이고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것과 같다는 사실 꼭 마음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자녀라면 누구나 하나님 일꾼인 사실 다 아시죠? 예수님께서 충성에 대한 말씀 여러 차례 주셨는데, 아니 구약 성경에도 충성과 순종에 대한 하나님 말씀 많지요. 그런데 하나님 일꾼의 삶에서 충성하는 정도나 순종하는 정도를 뭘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열심이요? 희생이요? 교회에서 아예 사는 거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 말씀 기억하세요? 가진 것 다 내주고 몸을 불 가운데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 사랑이 사람 사랑인가요? 아니죠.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드러나 보여야 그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충성이고 순종입니다. 오늘 말씀 후반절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 자녀들의 이 땅 삶은 심는 삶입니다. 하나님 영광 위에 심고 하나님 나라 위에 심는 삶이죠. 그 심는 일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는 사랑입니다. 조건 없고 변함이 없고 차별이나 제한이 없는 사랑이죠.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신 그 말씀도 그 빛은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선행에서 드러나는 사랑의 빛입니다. 사람 사랑을 두고 빛이라 하신 게 아니죠. 빛이 될 수도 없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 있는 빛은 오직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뿐입니다. 바로 그 사랑을 결코 사랑하지도 못하던 인생에게 밝히 드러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사랑을 안다면, 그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을 정말 누리고 있다면 이제 내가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받고만 있다면 하나님 사랑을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입니다.
모든 사람 어떤 모습이든 악하든 더럽든 추하든 간사하든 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처럼 품으시면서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이 세상에 밝히 드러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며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